오늘은 센터 콘솔 커버가 잡소리가 나서 다시 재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해 볼까요? 양면 테이프로 붙여놨기 때문에 쉽게 떨어집니다. 이쪽은 거의 안 붙어 있다고 봐도 되네요. 자, 보시면 이 부분에 이렇게 모두 점착제가 발라져 있죠. 양면 테이프로 되어 있습니다. 너무 얇고 힘이 없네요. 자, 지금부터 교체해 보겠습니다. 미리 준비한 양면 테이프예요. 필름이고 빨간색을 제거하면 이렇게 투명입니다. 접착력이 굉장하네요. 그럼 시작해 볼까요? 우선 잘 안 붙어 있던, 가장 잘 안 붙는 그 부분부터 벌써 붙으면 안 되지. 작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전체 면에 고루 발라줄 필요는 없어요. 중요한 몇 군데만, 포인트만 잘 잡아서 붙여주면 제품은 다이소에서 2,000원에 구매했어요. 생각보다 접착력이 강합니다. 기대도 되지만 걱정도 됩니다. 나중에 제거하고 싶을 땐 어떡하죠? 나중에 제거하고 싶을 때 어떻게 하나 하는 걱정도 되네요. 제거하지 않아도 될 만큼 잘 붙여야겠죠?
짠! 일단 부착은 끝났고요. 자, 이제 진짜 장착을 해볼까요? 그러려면 테이프의 커버부터 떼야 되는데 <laughs> 이런 난감한 경우가, 커버의 끝 부분을 잡기가 되게 불편하게 돼 있네요. 잡기가 되게 힘드네요. 와, 잘할 수 있을지 걱정입니다. 이거 한 장 떼는 게 이렇게 오래 걸렸는데, 우와, 씨. 와, 끝! 떼는 데만 5분. 그냥 5분짜리 작업일 줄 알았는데. 이거 붙으면 거의 안 떨어지겠는데? 자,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이거 잘 붙여야 되는데요. 이거 잘못 붙였다가는 상상하고 싶지 않습니다. 오, 벌써 뭐가 잘, 오, 정확하게 조심조심, 마치 우주선이 도킹하듯이 조심조심 위치를 찾아갑니다. 안돼, 안돼, 안돼. 안돼, 벌써 붙으면 안돼. 맙소사. 붙어버렸어요. 그런데 다행히도 제 위치에 붙어버렸습니다. 맞지?
잘 찾아갔네요. 바짝 바짝 붙게 잘 눌러붙게 하고, 조금 뭔가 안 맞는 것 같은 이 부분도 밀어서 제 위치에 정확하게 갖다 줍니다. 쉽지 않네요. 대충 하려고 했는데 대충 어렵습니다. 됐어요. 오, 완벽합니다. 아주 튼튼하게 붙는 것 같은데요. 좋아요. 찌그덕찌그덕 소리가 사라졌어요. 우! 후! 성공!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깔끔하네요. 눌렀을 때도 잡소리가 나질 않습니다. 이제 항상 이 찌그덕 소리가 문제였는데요. 만족스럽습니다. 자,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